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는 비만 치료제 다음으로 상승 랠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치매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대장주 그리고 관련주 한 번에 볼 수 있는 영상 이렇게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지금 우리나라 인구도 지금 고령화가 되고 있고 나머 어 지금 수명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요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당연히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면 이런 치매가 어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다. 모든 질병이 마찬가지겠지만 최근 치매 관련주들에 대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 비만 치료제, 그 다음은 치매, 요런 상승 랠리를 한번 생각해서 어 지금 바이오 제약 관련주가 하반기 때 강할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흐름에서 어 요 치매 관련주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근데 요렇게 뭐 사실 제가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요런 요건 치매 관련주다, 요거는 비만 당뇨 관련주다, 요거는 암 진단 요런 관련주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리는데 사실 어 차트만 봐도 사실 저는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어 영상을 조금 더 잘 볼 수 있고, 그리고 따라가는 종목들, 대장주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연관성을 조금 더 어 세밀하게 정리하고 싶어서 요걸 만드는 거니까 한번 어 요런 섹터도 나눠서 보시고 차트도, 차트도 지금 어떤 흐름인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요거 영상 지금 종목들이 조금 많아서 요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요 부분은 굳이 나눠서 하진 않을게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오늘 지금 영상을 올렸는데 어, 오늘 올렸죠. 오늘 올렸는데 오늘 올렸는데 요 구간 지금 어, 퀀타매트릭스 요거는 의료기기에서 말씀을 드렸고, 동아에스티 요거는 어, 지금 비만 치료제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분명히 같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퀀타매트릭스, 동아에스티, 펩트론, 인벤티지랩, 대화제약, 현대약품, 리메드, 보령, 엔젠바이오, 대웅제약, 유한양행, 종근당 모두 치매 관련주지만 제가 비만 그리고 당뇨 관련주로서 미리 어, 리뷰를 했기 때문에, 아까 영상 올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거고, 역시나 치매도 연관이 있고 그리고 당뇨 어, 비만에도 연관이 있으면 어, 가, 지금 이슈가 될 때마다 같이 상승 랠리를 받아줄 수 있는 재료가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어, 이전 영상도 꼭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제 오늘 말씀드리지 않았던 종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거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을 제외하고 치매 관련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샤페론입니다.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죠. 요 구간에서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이렇게 지금 매집의 형상을 많이 띄고 있다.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어, 요 구간을 돌파해내네, 굉장히 좋은, 좋아 보인다 말씀을 드렸고, 조정 나올 때도 어, 요거는 분명히 매집의 흐름인데 어, 조정이 나오네, 그러면 오히려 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들이 있다. 이런 구간까지 꽤나 여러 번 언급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아져 있는 구간 지금 돌파 나오니까 다시 한번 상, 상승 양봉이 나오고, 그리고 바로 지금 마지막 거래일에 갭 띄운 장대 양봉, 거, 거래량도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올라갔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차트죠. 요거는 지금 신고가까지 찍었다가 분명 위에서 빠지긴 했지만 아직도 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상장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은 신규 상장주들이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가장 강했던 거는 역시나 인벤티지랩, 어, 말이 안 되죠. 요 구간 지금 상장하고 조정을 아래 구간에서 충분히 받다가 정말 크게 급등한 모습 보였으니까 샤페론도 과연 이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세 자체는 굉장히 지금 또 좋다. 그리고 요거는 치매 관련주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뉴스를 봤을 때는 어, 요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없는 아토피 치료제 에프디에이 이상 계획 승인, 요 내용이 나오면서 어, 강하게 올라갔으니까. 근데 제가 이 내용을 미리 알았을까요? 저는 당연히 이런 뉴스가 나올 거라는 거를 생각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분명히 뭐 제가 이런 세력도 아니니까. 하지만 매집의 흐름, 이런 차트의 흐름, 바닥권에서 어 이거는 명확한 매집의 흐름인데 라는 거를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사실 이 구간에서 지금 매집을 한 어, 세력들은 저 뉴스를 어, 저 기사가 나올 거 이런 거를 다 예상하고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매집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한번 조정 주면서 흔히 말해 뭐 개미털기 구간을 약간 기간 조정을 주면서도 만들어냈죠. 어, 이거 윗꼬리만 달고 그냥 혹시 이전처럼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게 아니냐 이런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런 구간에서 올려냈다는 거, 어, 충분히 세력 매집의 흐름을 어, 읽을 수 있었고, 음, 이런 좋은 추세 나왔다는 거, 요거 아직 추가 상승 여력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지금 저항 라인은 이전에 육천삼백이십 원 요 구간 지금 상한가까지 올라갔었는데 요 저항 있으면서 상한가 오래 버티지 못하고 쭉 밀렸죠. 요거 분봉상 한번 본다면 그렇죠. 여기 장 초반에 바로 이렇게 급등하면서 상한가 닫았다가 요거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상한가 상한가 닫았다가 또 이탈하면서 살짝은 아쉬운 모습으로 끝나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 추세 더 지켜볼 부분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거래량 자체가 지금 상장했을 때보다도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이때 양봉보다도 지금 거래량이 단일 단일 거래량으로서는 최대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그럼 요 명확한 세력의 흐름을 어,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있으니까 한번 상승 여력 보시면서 저항 지지 가격 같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지지 저항 라인은 제가 다 체크를 해놨죠. 미리 이렇게.
다음은 어, 보로노이입니다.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어, 최근 상승세가 어, 굉장히 좋았죠. 이것도 상장한 지 그리 오래 되지 않았고 이렇게 고점을 찍은 구간 있었고 다시 한번 고점 돌파 시도하려고 했으나 어느 정도 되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눌렸다가 재돌파가 일어나니까 그때부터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급등을 만들어 줬다는 거, 이런 패턴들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은 고점 라인 요 구간 대략 팔만 구천구백 원, 딱 구만 원이죠. 구만 원 라인을 계속해서 넘지 못하고 저항을 막고 있다는 거는 구만 원 정도까지 왔을 때는 어, 어느 정도 어, 세력의 수익 실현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으니까 지금 위치 구만 원을 한 번에 어, 장대 양봉으로 크게 돌파해내면 어, 좋은 흐름이겠지만 한동안 지금 계속 맞고 떨어졌고, 그리고 목요일에도 윗꼬리를 길게 그리고 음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꽤나 크게 들어왔고, 그리고 개인 수급, 개인의 매수세도 굉장히 크게 들어왔다는 이런 시그널을 봤을 때는 조금은 더 기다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조정이 왔을 때 다음 지지 가격은 대략 어, 육만 구천삼백 원, 거의 한 칠만 원 정도에 있죠. 이런 구간까지 혹시나 빠진다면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선과 함께 지지 반등 체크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 보시고, 어, 하지만 어, 바이오 제약 관련주가 계속 강세를 보이면서 다시 한번 한 번에 구만 원대를 돌파하는 흐름을 나온다. 그러면 한번 매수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역시나 저항 가격 돌파인지 눌렸다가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많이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하면 분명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구간이 있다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수앱지스입니다. 이수앱지스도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요 박스권 라인을 윗꼬리를 길게 달았지만 돌파하는 흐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약간 차트가 조금 지저분하긴 합니다. 개인이 버티기 조금 힘든 차트를 만들고 있죠. 급등했다가 조정 또 크게 주면서 어, 이거 이탈인가 했는데 이십일선에서 받아내고 또 급등, 그리고 빠졌다가 이십일선 이번에는 살짝 이탈했다가 또 상승, 지금 최근에는 조정의 흐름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그래도 요거 이십일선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캔들 자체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저점 라인 이렇게 끄어보면 점점 상승 추세가 잡혀 있으니까 더 올라갔을 때 요 구간 대략 팔만, 죄송합니다. 팔천삼백 원 구간, 이런 구간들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요 추세 라인이 지금 예쁘게 그려지죠. 이렇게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는 구간, 요 추세 라인을 혹시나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요 부분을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하니까 지지 라인들 그리고 저항 라인 돌파인지 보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저점 라인에서 지금 수급 상황 이렇게 매집의 흐름에 지금 윗꼬리 봉이 많이 상, 올, 나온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것도 바로 끝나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아래 구간에서 수급 상황, 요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줬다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씨티씨바이오입니다. 씨티씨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요거 최근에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조정 후에 반등 올 수 있다고. 근데 생각보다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죠. 지금 요 구간에서 사실 받아주는 게 베스트였는데 만 이천칠백 원 라인대 요 구간 전고점 있었던 구간과 같이 이십일선이 맞물리는 구간 만 이천칠백 원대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베스트였지만 지금 조금 더 눌리면서 가려는 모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대량 거래 상한가 나왔을 때 지금 대량 거래 터졌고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왔고, 그리고 위쪽에서 살짝 고점 찍고 빠졌지만 충분히 어, 세력이 수익 실현할 만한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한순간에 분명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일단 일 차 지지라고 할 수 있었던 구간 만 이천칠백 원 이탈했다는 거, 이런 거는 분명히 안 좋은 시그널이라는 거를 한 번은 더 인식을 해줘야 되고, 보유하고 계셨던 분이라도 만 이천칠백 원 이탈했을 때는 한번 매도를 했다가 만 이천칠백 원 위로 올라올 때 재매수, 재매수해보자, 이런 전략을 가졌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그 전에 씨티씨바이오 말씀드릴 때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어디까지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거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일단 만 천칠백사십 원 지금 살짝 이탈하긴 했는데 종가상은 요 구간에서 살짝 윗꼬리 달았던 구간과 아니면 조금 더 많이 빠진다면 요 앞에 전고점 구간 대략 만 이천이백육십 원 요런 구간들까지 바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빠졌다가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크게 조정 주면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선까지 기다렸다가 맞고 올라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어쨌든 세력 진입의 모습은 명확하게 보여줬으니까 어, 한순간에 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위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어, 화일약품입니다. 화일약품 경우에도 지금 차트가 나빠 보이지 않아요. 분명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차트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구간을 한번 그어보고 큰 그림에서도 이렇게 고점이 살짝 낮아지는 요런 추세 라인들이 어, 이렇게 얼핏 맞죠? 이렇게 고점, 고점, 이렇게 고점 찍었던 구간, 고점 찍었던 구간, 요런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일단 바닥권에서의 쌍바닥 모습을 만들어냈다는 어, 긍정적인 부분, 그리고 상승하면서 지금 갭 띄운 윗꼬리 달고 장대 음봉, 그리고 대량 거래, 요 부분은 분명히 안 좋은 흐름입니다. 하지만 아래쪽에서 거의 요 종목 자체 거의 바닥권에서 나온 흐름은 어, 매집일 경우도 굉장히 많다 말씀드리는데, 이 흐름을 한번 만들고 캔들이 그냥 쭉 빠졌으면 요거는 좋진 않은 건데, 지금 요거는 캔들이 점점 올라가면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 이백사십일 선 한번 돌파했다가 눌렸고 다시 한번 윗꼬리 달면서 돌파했다가 눌렸는데, 마지막 거래일은 캔들로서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이렇게 마무리해줬다는 거는 이제부터 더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런 생각, 그리고 이런 구간이 결국에는 어, 윗꼬리 다는 매집의 형상이지 않을까, 그리고 수급도 나쁘지 않은 흐름에서 우상향의, 어, 바닥권에서의 우상향의 흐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다음 거래일에 이만 이, 아, 이천이백이십 원 요 구간 이백사십일 선 지지 이탈하지 않는지, 그리고 지금 추세 라인 아까 그려놨는데 대략 요 구간들, 어, 이천삼백육십 원 라인 거의 이천사백 원대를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우상향의 흐름을 강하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국전약품입니다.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도 차트가 좀 살벌하죠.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고, 그리고 윗꼬리 길게 그렸다가도 조정, 상승, 조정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는데 한 번에 다시 이탈을 하면서 요 바닥권까지 빠졌고 육십일 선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 돌파하면서 올라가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쉬워 보이진 않죠. 개인이 보유했을 때는 멘탈이 많이 흔들릴 수 있는 차트를 만들면서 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상승할 때 적어도 칠천육백 원이 굉장히 캔들로서, 어, 강한 저항을 단기적으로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칠천육백 원을 돌파했을 때, 어, 다시 한번 추세를 생각해 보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한 매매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지지받고 있었던 육십일 선 대략 육천육백 원쯤 있으니까 육천육백 원 이탈하면 역시나 굳이 매수할 수 없는, 매수할 필요 없는 차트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바이오스마트입니다. 바이오스마트도 지금 조정을 굉장히 길게 받았죠. 거의 바닥권까지 내려온 상태에서부터 반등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 역시나 바이오 제약 흐름이 괜찮다면 계속해서 추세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바닥권에서 지금 터지고 있는 지금 거래량들을 보이시죠? 이렇게 윗꼬리 달았지만 어, 빠졌고, 그리고 이것도 무서운 음봉 나왔지만 결국에는 캔들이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것과, 이런 구간에서도 윗꼬리 굉장히 크게 달았지만 크게 바로 쭉 빠지지 않고 이백사십일 선 라인, 이평선 라인들 지지해주면서 약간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거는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어, 삼천팔백이십 원 요 구간을 돌파해낸다. 요 부분을 보시면 한번 매수해봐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드니까, 결국에는 아래 구간에서의 매집 돌파됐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보시면서 더 올라갔을 때는 다음 저항 라인 윗꼬리 길게 그렸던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이 크게 나오더라도 아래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 삼천사백사십 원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차트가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이것도 어, 조정을 굉장히 길게 받다가 바닥권 다지고 요 박스권을 돌파할 때 정말 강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은 피씨엘입니다. 피씨엘 같은 경우에도 추세선 제가 많이 그려놨죠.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는 구간, 고점이 낮아지는 구간, 그리고 요, 요 구간을 기준으로서도 고점이 낮아지는 구간을 그려놨는데 지금 점점 돌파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점에서 점점 거래량을 이렇게 터지면서 만들어 가고 있는 모습이 역시나 이런 것도 매집, 그리고 조정을 줬지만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면서 캔들이 우상향을 하고 있다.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최근에 이백사, 아, 백이십일 선이 여기 주황색 라인, 어, 돌파했다가 밀리고 돌파했다가 밀렸지만 지금 캔들로서 올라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돌파의 흐름을 기대하는 위치까지 왔고, 그럼 이백사십일 선 맞고 또 조정받다가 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이백사십일 선 대략 구천이백칠십 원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지, 구천이백칠십 원 맞았을 때 또 눌렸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바닥권에서 지금 이런 수급 상황 자체는 괜찮은 흐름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 분명 단기간은 어, 우상향의 흐름을 나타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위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연제약입니다. 이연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점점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는 거를 한번 요거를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이것도 고점 라인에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면 고점이 꽤나 일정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 어, 체크가 되죠. 그러면 다음 목표가는 어, 요 구간 대략 만 구천 원 정도, 아니면 조금 더 내려와서 잡는다면 이백사십일 선 어, 만 팔천육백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 저항 라인이 있는데 이런 구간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고, 하지만 이것도 워낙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온 흐름과 그리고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양봉이 나오면서 대량 거래가 나왔음에도 바로 빠지지 않고 요 종가 가격을 지켜주면서 캔들이 올라간다는 측면에서는 역시나 매집의 흐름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러면 더 올라갔을 때 만 팔천육백 원, 만 구천 원대 돌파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지와 더 올라갔을 때 역시나 저항 라인들 이런 구간 보이죠? 수평으로 지금 저항받는 구간 대략 어, 이만 팔백 원 이런 구간까지 어, 추세를 크게 돌려낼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신제약입니다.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저점 한번 정말 크게 뺐죠. 크게 뺐다가 한번 크게 들어 올렸다가 그리고 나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약간 차트 모양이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죠. 하지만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를 제가 대략적으로 연결을 해 봤을 때는 이 윗꼬리를 맞고 지금 살짝 빠졌다. 그러면 다음 거래일에 지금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는데 매수 타점은 이백사십일 선 오천팔십 원, 그리고 요 추세 라인 고점 찍었던 오천이백삼십 원을 재돌파한다면 요거 꽤나 큰 상승 흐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항 라인 돌파가 되는지, 지금은 장대 양봉 하나 만들어 놓고 박스권에서 갇혀져 있는 흐름인데 요 박스권을 돌파할 때 큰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바로 아래 지금 박스권 지지 라인으로는 대략 한 사천팔백 원 정도에 있거든요. 사천팔백 원 크게 이탈하지 않는지 요 부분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평선 라인 아래 구간에서 오일선부터 이백사십일 선까지 거의 뭉쳐져 있는데 어, 바이오 제약 역시 흐름 괜찮다면 요 뭉친 지금 겹쳐져 있는 이평선 라인이 모였을 때 방향성을 제시를 해줄 때 위로 제시해 준다면 꽤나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되는 위치입니다. 다음은 고려제약입니다. 고려제약 같은 경우에도 차트 비슷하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이제 저점에서부터 약간 요거는 매집이야 매집이야 약간 얘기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데 윗골, 윗꼬리를 길게 달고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급락하면 요거는 윗꼬리에서 어, 하락하는 추세가 되겠지만 캔들이 점차 점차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추세라는 거를 어, 꼭 인지를 해주시고 이백사십일 선 거의 네 번 때렸는데 윗꼬리만 달고 빠졌죠. 그러면 요번에는 캔들로서 올라갈 때 이백사십일 선 캔들로 칠천백 원 라인 이렇게 돌파해내는 흐름 나오면 요때부터 삼각 수렴되면서 다시 한번 좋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고점 추세를 이렇게 쭉쭉 이어서 그려본다면 다음, 어, 이런 고점 추세 라인에 걸리는 부분은 대략 요 구간 정도, 어, 대략 한 칠천육백사십 원 요런 구간에, 어, 지금 수평 저항과 함께 같이 추세 저항이 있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요것도 지금 바닥권에서 꽤나, 어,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저점 지금 외국인이 많이 사고 있죠. 그렇죠. 기관은, 어, 기관은 거의 사지 않고 외국인의 매집 수급의 형상으로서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다음은 바이오톡스텍입니다. 바이오톡스텍도 지금 바닥을 명확하게 다지고 있죠. 바닥권에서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은 매집인 경우가 많다. 윗꼬리 길게 달았음에도 바닥권 이탈하지 않고 캔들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박스권을 돌파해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칠천오백 원 가격 한 번 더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와 지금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이 거의 겹쳐져 있죠. 그럼 요 강한 저항 라인인데 만약 맞고 떨어졌을 때 칠천오백 원 버텨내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 요런 차트를 꼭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칠천팔백칠십 원 캔들로서 강하게 돌파될 때 추세를 크게 돌리면서 반등할 수 있는 흐름 생각이 들 수 있고, 그리고 역시나 이것도 고점 라인 이렇게 이어본 부분을, 어, 제가 체크해 드리는데 요 고점 라인 이어봤을 때 다음 저항 가격은, 어, 대략 조금 더 떨어지겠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대략 한 구천육백 원 정도의 저항 라인, 어, 발생하지 않을까. 만약 강하게 뚫고 올라왔을 때 그럼 어느 정도, 어, 칠천팔백칠십 원 돌파되면 열려있는 구간이 있다. 이 부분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진제약입니다. 삼진제약도, 어, 차트 비슷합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거래량 터뜨렸다가 빠졌다가 터뜨렸다 빠졌다가를 계속해서 요 박스권 저점 이만 구백 원 그리고 이만 삼천구백 원 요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게 보이네요. 요거 이전에 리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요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이만 삼천구백 원대 돌파하면 강하게 올라갈 거고, 만약 다시 한번 이평선 라인들 모여져 있는데 요 구간 이탈하면 이만 구백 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저점을 보러 갈 수밖에 없는 부분, 어, 하지만, 어, 바이오 제약 우상향의 흐름 강하게 잡힌다면 다시 한번 저항 라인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은 HLB제약입니다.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이전에 이렇게 보였죠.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흐름, 고점이 높아지다가 결국에는 윗꼬리 길게 달고 다시 한번 아래 구간 여기 맞았지만 요 앞에 고점까지 결국 도달하지 못하고 이십일선 깨지고 육십일선 깨지면서 단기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지금 바닥에서 잡아내는 명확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죠. 대략 만 천팔백 원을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지지가 굉장히 강하게 있고, 그러면 이렇게 갭 띄운 음봉 이런 구간들에서 거래량이 나왔던 부분이 매집이지 않을까, 이런 의심이 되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 또 고점 지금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마무리는 사 퍼센트 아쉽긴 했는데 지지가격 만 천팔백 원대 이탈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매집으로서 보시고, 그리고 다음 거래일부터 흐름이 중요하겠죠. 요게 만약 만 천팔백팔십 원 이탈해서 빠진다. 그러면 오히려 더 큰 하락이 있고, 요 구간 지켜내면서 캔들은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매집으로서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역시나 종목을 많이 말씀드리다 보니까 조금 길어졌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한번 바이오 제약들 이런 식으로 분류하면서 다음에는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